네, 머니투데이 이승주입니다. 전주까지 오셨는데 불가피하게 정치 현안 관련해서 뭐 한 좀 여쭙겠습니다.
그러세요. 네.
오늘 서울고법에서 후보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관련 파기환송심 첫 공판기일을 대선 이후로 연기했는데요. 관련해서 후보님 입장 여쭙고 싶습니다.
아, 그게 메인이에요? 나 카메라가 더 굵게 이쪽이 메인인 줄 알았네요. 네. 지금은 국민 주권을 실현하는 시기입니다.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. 국민이 현실적으로 주권을 행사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주권 행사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법원이 이 헌법 정신에 따라서 당연히 해야 될 합당한 결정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몇 분, 아까 먼저 하셨죠?
네, 안녕하세요. 매일경제 송승훈입니다.
네.
지난번에도 한번 여쭤봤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대통령 임기 중에 뭐 재판 중지라든지 형사소송법도 개정안이 오늘 법사위 법안소위에서 처리도 되고 그랬었거든요. 혹시 이런 거는 좀 방향이 좀 달라질 수 있을지 후보님 입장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모든 일은 국민적 상식, 헌법적 원리에 따라서 순리대로 하면 됩니다.
네, 말씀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 YTN의 김다현 기자라고 합니다. 상식을 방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고 싶습니다. 이 헌법 형식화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논란이 분분한데요. 여기에 대해서 후보님의 조금 더 구체적인 입장이 궁금하고, 나아가 일단 파기환송심 재판이 정지가 됐지만 만약에 대통령에 당선이 되신다면 그 이후에는 과태되신 재판들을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도 여쭤봅니다.
다 만사 때가 되면 그때 가서 판단하면 됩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법과 상식, 국민적 합리성을 가지고 상식대로 판단하면 되죠.
네, 저희 이 정도 질문할까요?
네.
저 질문 하나만 더. 경향신문의 강현주입니다. 이번에 이제 당 일각에서는 그래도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책임론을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.
네.
이에 대해서 이제 후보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저 자신이 법조인으로 수십 년을 살았고 또 앞으로도 영원히 법조인일 것입니다. 삼권 분립과 사법부 독립은 민주공화국을 바치는 매우 중요한 기본적 가치입니다. 절대 훼손돼서는 안 되지요. 이 사법권 독립을 위해서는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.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여전히 사법부를 신뢰합니다. 그러나 언제나 그러듯이 모든 구성원들이 균질하지가 않습니다. 사법부 독립을 지켜내고 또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경계를 삼는 일은 반드시 필요한데 어떤 조치가 필요할지는 역시 건전한 국민의 상식 그리고 구성원들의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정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 반드시 지켜야 될 사법 독립 정말 중요합니다. 우리가 사법부를 보통 인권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라고 합니다. 보루라고 하는 말이 가지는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